동생이 한 명 없어지면 행복은 줄어드는 대신 얼마나 더 안 힘들까.
아이고.
아.
아, 그렇죠.
와.
요즘 형제가 많으면 어쩔 수가 없어요, 진짜.
저런 말, 저런 표현.
와. 와, 저런 생각을.
그렇죠.
엄마도 그 가족이 많으면은 행복하다 말했었거든요. 근데 아빠는 우리도 행복하면 됐다는데 제가 뭔가 좀 티라서 기본적으로 아빠의 느낌을 얼마나 힘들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아빠가 돌아오고 보면 많이 힘든 것처럼 보여가지고 좀 도와줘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
아유.
근데 엄마는 애 돌보는 게 힘들어서 이게 엄마도 도와줘야 돼요.
아이고.
도경아. 형아가 막아줄게. 됐다 말하면 형아가 스탑해줄게. 응. 눈부셔? 때려. 내려줘. 더 올릴 거야.
아.
어머, 어떡해.
아이고, 저렇게 기특하다고?
어머, 얘.
어머, 세상에.
너무 잘 키웠다.
어머.
너무 잘 키웠다.